오늘은 생강 과자 아이 읽어줄게요. 생강 과자 아이. 옛날 옛날에 작은 할머니와 작은 할아버지가 살았어요. 아이가 없어서 둘이서만 작은 집에 살고 있었대요. 어느 날 할머니가 생강 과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. 작은 생강 과자 아이를 만들어야지. 반죽은 납작하게 밀고 작은 사나이 모양으로 잘랐어요. 두 발은 끔찍하게 만들었지요. 눈과 입은 건포도를 콕콕, 코는 계피 조각을 콕 박아 만들었어요. 가슴에 건포도를 한 줄로 박아 원옷 단추도 만들었지요. 할머니는 생강과자 아이를 철판에 담아 오븐에 넣었어요. 그리고 집안일을 시작했어요. 씻고 닦고 닦고 씻고. 할머니는 작은 생강 과자 아이를 까맣게 잊어버렸어요. 그 사이 생강과자 아이는 갈색으로 구워지다 못해 온몸이 뜨거워졌어요. 킁킁, 이게 무슨 냄새지? 아차! 생강과자 아이가 타버리겠어. 할머니는 달려가서 오븐을 열었어요. 그러자 생강과자가 벌떡 일어났어요. 생강과자 아이는 마루로 훌쩍 뛰어내렸지요. 부엌을 가로질러 문 밖으로, 마당을 가로질러 대문 밖으로, 생강과자 다리로 전속력을 내어 길거리로 뛰어갔어요. 할머니, 할아버지가 쫓아가며 소리쳤어요. 멈춰라 멈춰, 작은 생강과자 아이야. 생강과자 아이는 도, 뒤돌아보고 웃으며 소리쳤어요. 달려라 달려. 잡으려면 잡아봐요. 난 잡을 수 없을걸. 나는야 나는야 생강과자 아이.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생강과자 아이를 잡을 수 없었어요. 생강과자 아이는 달리고 또 달리다가 그때 암수를 만났어요. 킁킁 냄새가 좋을걸. 멈춰 작은 생강과자 아이야, 널 먹고 싶어. 작은 생강과자 아이가 웃으며 소리쳤어요. 난 할 할머니와 할아버지에게서 도망쳤지. 너에게도 도망칠 거야. 할 수 있어. 암소가 생강과자 아이를 쫓아갔어요. 하지만 생강과자 아이를 잡을 수 없었어요. 생강과자 아이는 달리고 또 달리다가 금세 말을 만났어요. 멈춰라 멈춰. 작은 생강과자 아이야. 참 맛있게 생겼구나. 작은 생강과자 아이가 웃으며 소리쳤어요. 나 할매 할아버지에서 도망치고 암소에게서 도망쳤지. 너에게도 도망칠 거야. 난 할 수 있어. 말이 생강과자 아이를 쫓아갔어요. 하지만 생강과자 아이를 잡을 수 없었어요. 생강과자 아이는 근처 밀을 타작하는 농부들을 만났어요. 이렇게 빨리 달릴 필요 없단다. 작은 작은 생강과자 아이야. 과자를 먹으려고 만든 거야. 작은 생강과자 아이는 더 빨리 달리며 소리쳤어요. 난 할머니 할아버지에서 도망쳤고 암소와 말에게서 도망쳤지. 여기서도 도망칠 거야. 난 할 수 있어. 농부들이 생강과자 아이를 쫓아갔어요. 하지만 생강과자 아이를 잡을 수 없었어요. 작은 생강과자 아이는 있는 힘껏 달리다가 금세 풀 베는 농부들을 만났어요. 잠깐 잠깐만 기다려. 작은 생강과자 아이야. 과자를 먹으려고 만든 거야. 오호 오호. 작은 생강과자는 바람처럼 달리며 큰 소리로 웃었어요. 난 할머니와 할아버지에서 도망쳤고 암소와 말에게서 도망쳤고 밀 타작하는 농부에, 농부들에서 도망쳤지. 여기서도 도망칠 거야. 난 할 수 있어. 농부들이 생강과자 아이를 쫓아 달렸어요. 하지만 생강과자 아이를 잡을 수 없, 없었어요. 생강과자 아이는 우쭐우쭐 춤추며 신나게 달렸어요. 아무도, 아무도 날 잡을 수 없는 걸. 그때 용 한 마리가 생강과자 아이를 보고 달려왔어요. 달려라 달려. 잡으려면 잡아와. 넌 잡을 수 없을걸. 나는 그냥 생강과자 아이, 난 할아버지에서 도망쳤고 앙수와 말에게서 도망치고 농부들에게서 도망쳤지. 너에게서도 도망칠 거야. 난 할 수 있어. 작은 생강과자 아이는 여전히 빨리 달리며 소리쳤어요. 있잖아, 난 널 잡지 않을 거야. 여우가 예의 바르게 말했어요. 작은 생강과자 아이는 넓은 강에 도착했어요. 뒤에서 앙수와 말, 사람들이 바싹 쫓아오고 있었지요. 하지만 물에 뛰어들 수가 없었어요. 그랬다가 온몸이 부스러질 테니까요. 여우가 말했어요. 내 꼬리에 올라타 강 건너로 데려다 줄게. 생강과자 아이가 폴짝 뛰어오르자 여우도 강물로 퐁당 뛰어들었어요. 한가운데 이르자 여우가 말했어요. 작은 생강과자 아이야, 내 등으로 오는 거 어때? 잘못하면 물에 빠지겠어. 작은 생강과자 아이는 폴짝 여우 등으로 뛰어올랐어요. 헤엄을 치던 여우가 또 말했어요. 와, 이 물이 아주 깊은걸. 잘못하면 물에 젖겠어. 내 어깨로 올라와. 작은 생강과자 아이는 폴짝 여우 어깨로 뛰어올랐어요. 강 건너편에 거의 다 왔을 때 여우가 갑자기 소리쳤어요. 물이 더 깊어졌어. 내 코 위로 올라와 어서. 작은 생강과자 아이는 폴짝 여우 코 위로 올라 뛰어올랐어요. 그때 여우가 강가에 폴짝 뛰어올라 고개를, 고개를 뒤로 휙 저었어요. 꿀꺽 생강과자 아이의 발이 사라졌어요. 꿀꺽 꿀꺽 생강과자가 거의 사라졌어요. 꿀꺽 꿀꺽 꿀꺽. 마침내 작은 생강과자 아이는 한 조각도 남지 않고 사라졌어요. 오 분 밖으로 도망치지 못한 다른 생강과자 아이들처럼 몽땅 먹혀버린 거예요. 다 먹어치웠군. 그 모습을 본 할머니와 할아버지, 앙수와 말, 그리고 농부들은 모두 집으로 들어갔어요. 그리고 여우는 길고 달콤한 낮잠을 잤답니다. 생강과자 아이 읽었는데 여기 생강과자 과자 아이가 있었어요.
먹어볼까? 아이, 아빠. 미안해. 그럼 안녕.